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빌더입니다. 흔히 팔굽혀펴기로 알고 있는 푸쉬업은 우리가 언제든 쉽게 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효과도 좋습니다. 우리의 체중을 이용한 프리 웨이트로 공간의 제약도 덜 받고 거의 전신 운동이 되기 때문에 같은 시간 대비 효율이 아주 좋은 운동이죠. 견갑이 자유롭다는 점도 푸쉬업은 몸의 기능적인 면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솔직히 이제 운동 시작했는데 턱걸이 하라는 것도 아니고 푸쉬업 하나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하면 돼요. 조금씩 어렵지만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안 해서 많이들 이제 푸쉬업 하나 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하고 그러시는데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처음 시작하셨다면은 푸쉬업 하나를 일단 작은 목표로 잡아두고 운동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목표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금 당장 해보세요. 바로 들어갑니다. 먼저 일반 푸시업인데요. 몸을 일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리는 쭉 펴주시고요. 엉덩이는 조이는 느낌으로 살짝 넣어주세요. 복근에 힘을 줘서 복압을 잡으면 몸이 거의 일자가 만들어져 있으실 겁니다. 이제 손을 두는 포지션이 중요한데요. 어깨 넓이보다 살짝 살짝 넓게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이제 손을 지면에 두시면 되는데 이때 11자로 되는 게 아닙니다. 11자로 되는 게 아니라 45도 정도 이렇게 바깥을 향해서 손을 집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손바닥 아랫부분 있잖아요. 여기 새끼손가락 타고 이쪽 부분에 체중을 실어주셔야지 우리 손목이 부하를 덜 받습니다. 손목이 과도하게 꺾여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힘을 받게 되면 이쪽에 무리가 너무 많이 와서 나중에 팔굽혀펴기 하다가 손목 아픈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하시면은 손목이 좀 덜 꺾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받아주세요. 손목 보호를 위해서 이런 푸쉬업 바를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지만 여기서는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그냥 맨몸으로 하는 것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깨 너비로 벌리셨으면은 팔 위치는 우리 몸이랑 수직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너무 위에 두시는데 너무 위에 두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내려왔을 때 이제 전완근 부분이 지면과 수직이 되어야 합니다. 이걸 기억하고 몸에 맞게 포지셔닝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푸쉬업 하실 때 힘들어하는 이유가 이제 몸을 우리 몸이랑 너무 멀리 둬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팔꿈치 위치를 우리 몸이랑 좀 가깝게, 너무 멀리 둔 게 아니라 가깝게 이런 식으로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여튼 기본적인 푸시업의 정석적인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본격적으로 어떻게 푸시업만으로 가슴 운동을 끝내버릴 수 있는지 다양한 푸쉬업 방법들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푸시업이 안 되는 헬린이들을 위한 푸쉬업 방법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일반 푸시업입니다. 개수는 할 수 있을 때까지 진행해 주시고요. 일반 푸시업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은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푸시업을 짧게 끊어서 하는 겁니다. 이제 천천히 밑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아래에서 짧게 끊어서 끝까지 올라오지 마시고 중간에 다시 내려가는 이런 동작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와이드 푸시업입니다. 와이드 푸시업은 말 그대로 손의 위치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서 진행을 해주시는 푸시업을 말합니다. 넓게 벌릴수록 가슴의 외측에 이제 많은 자극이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로우푸쉬업입니다. 손을 아주 좁게 잡아서 하는 푸시업인데요. 이거는 예상대로 가슴 중앙부에 좀 집중할 수 있고, 팔굽혀펴기 특성상 좁게 잡았을 때 이제 팔꿈치 위치가 우리 몸이랑 많이 붙기 때문에 삼두와 이제 가슴 하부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푸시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플릿 푸시업입니다. 손을 아까 와이드 푸쉬업 마냥 이제 넓게 벌려주시고 한쪽씩 진행하는 스쿼트입니다. 한쪽에 체중을 조금 많이 실어 주셔가지고 거의 한 손으로 하는 푸시업 예비 동작 수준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암 푸시업인데요. 네, 한 손으로 하는 푸시업은 역시 어렵습니다. 이거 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고요. 정말 어렵습니다. <laughs> 저도 오랜만에 해서 좀 안 되네요. 자, 이제 위에 말씀드린 6가지 푸시업이 한 10개 정도씩 되신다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일명 거북이 등껍질 푸시업입니다. 네, 이름은 제가 지었습니다. 거북이 등껍질 푸시업 세계에서는 등껍질이 높은 애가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원판을 많이 올려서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가슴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집중하는 푸시업인데요. 차례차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윗부분은요, 다리를 높이 올리고 하는 leg up 푸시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름은 제가 지었고요. 대흉근 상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손을 아래로 두는 hands down 푸시업입니다. 네, 이번에도 이름은 제가 지었습니다.
여튼 가슴 하부에 아주 효과적으로 타겟팅이 되실 겁니다. 위에 말씀드린 것들을 이제 각각 10개씩만 진행해도 이제 가슴이 그냥 찢어질 듯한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위에 말씀드린 것들을 더 강도 높게 진행하기 위해서 거북이 등껍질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즉 원판을 이제 등 위에 쌓고서 하는 푸시업을 이제 하나씩 올려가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벼워도 좋으니까 조금씩이라도 올리고 해보도록 노력 한번 해보세요. 5kg요? 아니요, 2.5kg도 괜찮습니다. 그냥 도전을 해보고 안 해보고의 차이는 이게 격차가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우리의 근육은 무거운 걸 들기 위해 커집니다. 많은 개수를 하기 위해 커지지 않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초보자 헬린이들을 위한 푸쉬업 방법입니다. 헬스장에 가거나 집에 있는 의자와 책상을 활용하면 되는데요. 헬스장에서는 각도 조절 벤치를 이용해서 각도를 점점 낮춰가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헬린이 분들은 적당히 15개를 하는 걸 목표로 두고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15개가 겨우 가능한 각도로 진행을 해서 15개가 이제 쉬워지면 점점 각도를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달 정도 노력하시면 이제 맨바닥에서 할 수 있는 근력이 이제 만들어지실 거예요. 그럼 이제 맨바닥에 오셔가지고 그냥 하기 전에 무릎을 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무릎을 대고 엉덩이를 조이듯이 넣고 복근에 힘을 줘서 복압을 잡으셔서 똑같이 몸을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팔의 포지션을 너무 위에 두지 마시고 몸이랑 수직인 위치에 두시면 됩니다. 손은 똑같이 어깨보다 살짝만 넓게 벌려서 땅에 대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은 살짝 45도로 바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하는 이쪽으로 받고요. 이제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특히 이 내려갈 때 되게 겁을 많이 먹거든요. 그런 분들은요, 위에서부터 시작 안 하셔도 돼요. 아래서부터 시작하세요. 이게 처음에는 아무리 힘줘도 올라오기가 힘드실 거예요. 이거를 20번씩 이제 5세트 매일 해보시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몸이 조금 가벼워지는 거를 조금 느끼실 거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으실 건데 진짜 하다 보면은 이게 진짜 몸이 어느 순간 가볍게 느껴지고 자신의 팔과 가슴의 힘으로 몸을 들어 올릴 수 있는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푸쉬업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자연스럽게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한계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 개수 늘리는 거는 솔직히 너무 쉬운 거라 꾸준히만 하면은 누구든 할 수 있거든요. 턱걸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나가 어렵지 하나 하신 분들은 두 개, 세 개 늘려가는 거는 되게 빠른 시간 내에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푸쉬업 어려운 동작 전혀 아니니까요. 꼭 한번 도전해 보셔가지고 맨몸 운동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 늘려가 보세요. 이 맨몸 운동이 무슨 도움이 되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 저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좀 더 난이도 높은 맨몸 운동을 도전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완성형이 되면은 지금 한 60% 정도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완성이 되면은 제가 지금 매일매일 영상을 조금씩 찍고 있으니까요. 과정들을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간만에 긴 운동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오네요. 잠깐 쉬고 있었는데 구독자가 그래도 100분이 넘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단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은 기대해주세요. 이제 제가 대회 준비하고 1년 동안 있었던 이 집은 이제 곧 떠납니다. 그래서 더 넓은 집에서 제 작업실도 환경을 갖추고 이제 거기서 영상 작업을 많이 할 거예요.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정보, 제 경험이 녹아 들어간 그런 정보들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특근하세요.